택시
<laughs>
바로 타주고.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야.
뭐야? 아니 정수희 너 누가 불러서 온 거야?
내가 불렀어 내가.
나 박묘주가.
와, 뜨뜨가 불렀다고 바로 왔네. 와.
<laughs> 아, 부르면 바로 해야지.
너 너 너 가려고 마음 먹다가 이거 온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 무슨 소리야.
너 이제 슬 원래 방종할 시간 아니야, 정수희?
심심해서.
아니 근데 뮤즈 형 여자 두 명 있으니까 목소리 텐션이 다르네 나랑 할 때랑. 약간 성 나간다 형.
텐션이 오르긴 하네.
하... 커피 타올게. 그냥 무조건 있어.
저 시바견이에요.
그리고
어, 뭐야? 저 혼자 내리는 거 맞아? 어, 무지성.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진짜 내렸어?
아니, 이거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니, 무, 무지성 여포 뭔데?
뭐야.
아니 나 아파트인 줄?
수피님 원래 말이 없냐는데요.
에.
저요?
예, 말 좀 걸어달래요.
어,
식사하셨어요?
<laughs>
아, 배부른데 너무.
배가 부른가?
한창 근데 한창 먹을 나이긴 해. 수피님은 더 먹어도 돼, 더 먹어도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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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럼 실패해야 돼.
일 동 하나, 삼 동 둘, 좆됐다.
삼동, 삼동에도.
이 동도 하나.
우리 어디 갈 수 있는 거야?
됐다.
이동 이동 갔다. 이동 내가 잡아볼게.
오케이, 꿀.
이동 일. 아 뭐야, 아씨 두, 둘인데?
네.
이동?
뭐야, 이번 판밖에 만다면서.
밖에만 밖에만 한 거야 참고로.
어,
나 코드컵 했는데 혹시 못 봤나?
어, 못 본 거 같은데? 나오셨나?
<laughs>
<laughs>
상처받았다. 뜨뜨 상처받았다. 아니 정수희 너 몇 등 했어?
아, 육 등. 뜨뜨, 뜨뜨씨 몇 등?
우리도 육 등이긴 해. 십육 등.
난 아닌데? 삼 등이지 삼 등. 뒤에서 어 삼 등이지.
아, 뒤에서 삼 등? 잘했네, 잘했네.
나쁘지 않았어.
음.
아니 뜨뜨 우, 우, 여기 삼 티어 두 명 있으니까 물어보자. 뜨뜨 비유엘 사 티어로 나오면 뽑는다 안 뽑는다?
듀얼 뜻
어, 그럼 나 바로 뽑지.
어 뭐야, 인기 인기남 인기 매물인데?
뽑아야지.
아니, 그럼 솔직히 사 티어가 저렇게 못 사.
근데 사 티어는 너무 가성비 너무 좋은데 가성비가?
그래.
사 티어 가면?
삼 티어로 나와야지, 뜨뜨씨.
대신 대신 사 티어 가는데 자아 없는 뜨뜨가 와야 돼. <laughs>
<laughs>
아니 아니 팔, 팔 배율 받는 사 티어.
자아 없고 팔 배율 주는 뜨뜨가 와야 돼.
나는
아, <laughs>
아니, 사 티어인데, 사 티어인데 자기
팔 배율 받는 사 티어.
심란해야 돼 그러면.
자유롭게 풀어가려고 막.
안 돼, 안 돼.
아 봐봤어.
아니야 아니야.
아 내가 몸빵 할게. 편하겠어.
아니, 몸빵은 내가 할게. 뒤에 있어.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뭐든 할게.
나는 뒤에 있을게 그럼.
그럼 나는 나는 뒷자리나 해야겠다.
<laughs> 나 이미
내가 이빠.
팀밖에 안 온다.
총 먹었어.
한 팀밖에 안 오는데 한 명, 어, 아니 두
나 진짜 이미 총 먹었음.
아.
한 팀, 한 팀, 한 팀.
팀이다, 두 팀이다. 체육관 올라 그런다. 체육관 올라 그런다.
한 다섯 명인데 이거 저, 격자 한 명 있다.
격자 한 명 있다.
확인.
체육관 안 내렸어?
안 내렸다.
안 내렸어, 안 내렸어. 안, 안 내렸어 뭐야?
격조 어디 갔어?
안 내렸다.
오케이.
심쿵했나 뮤즈 형 혹시?
<laughs> 뮤콩? 뮤콩했어, 오빠 혹시?
뭔 소리야.
무쿵했나, 무쿵? 무쿵. <laughs>
바깥발.
난 안 썼, 난 안 썼어. 놀래가지고.
들어왔다, 들어왔다.
놀래라.
붙어줘, 붙어줘.
내 앞에.
돌집이다.
어,
기절?
아! 아, 내 건데.
그럼 두 명 남았다 이거? 와드집 쪽에 내린 애도 있는데?
혹시 밥 좀 가져와도 되나? 문 앞에서 씻고 있어가지고.
어, 가져와요, 가져와요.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어어.
어, 스페 혹시 봐봤어?
난 죽었어. 아, 아 배고파서.
안돼 이수피야!
아, 뜨뜨님 잠수해서 나 죽었어. 뜨뜨님 잠수해서 나 죽었어.
뭐야?
<laughs>
쏘리.
응.
이 층에 있어. 이 층 사운드.
어디야?
피 먹는다, 이 녀석이? 나이스.
스르륵인가 혹시?
헤헤헤헤헤.
어, 어떻게 알았지?
오케이.
내가 먹어야겠다. 뜻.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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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줄게요.
아니 너 대회 수 대회 수련해야 돼. 안 돼. 있는 거 써.
아, 예.
안 돼.
아, 아, 그 대회에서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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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참 어딘지 말하나? 어딘지 말하나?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좋아.
<laughs>
나이스.
배율 이스삼?
저 이스삼. 저희 팀에 아가 한 명 있기 때문에 아가는 챙겨줘야 하는 편.
응애.
으악.
아니, 아가 목소리가 왜 이래.
<laughs>
아가 목소리가 왜 저래.
아니, 그, 쓰아가 여기 팔 배율 이삼.
오케이.
아가 여기 딱 핑에 있음. 수손 필요한 사람.
야무지네. 아, 아, 아.
아, 버리. 끊기는 거야, 이어폰이.
갈비에 사람이 있다.
네.
밀어?
갈비 밀까?
확인. 빨리 밀어,
기절 기절?
여기서 혼자 가라.
빨리 밀어.
뭐야?
하나 기절. 갈비, 갈비, 갈비.
가자 가자. 오른쪽 오른 오른쪽 골 기절. 저
앙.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나도 간다,
<laughs>
오늘 이번 판 다 수희 언니
나도 간다.
나 잘 세워, 괜찮.
천일판이라 했어. 천일판이라 했어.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내가 먼저 간다, 내가 먼저 간다.
무지성 각걸리기.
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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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왜 없지?
얘 삼뚝이다. 얘 삼뚝이다. 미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머리 한 대.
오른쪽에 버기 있다. 핑 핑.
내 뒤에 누구야?
가자 가자 가자. 핑 다섯 개, 핑 다섯 개.
다 던져줘, 다, 다 던져줘.
나이스.
마구간 버기, 마구간 버기. 그 마구간 오른쪽. 살리러 온다, 살리러 온다.
버기, 버기 붙는다. 버기 왼쪽으로 도는 중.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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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필이다, 필이다.
무지성 가는 중.
도망간다, 도망간다. 이 새끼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뜨뜨야 도망간다. 니 쪽으로. 얘 필이 한 대만 맞춰봐. 어 뭐야,
안 보이는데?
뭐야?
파란 파란 집으로 도망간 것 같은데?
왕관집 박았어, 왕관집 박았어. 마법관 있으면 볼게.
파란 집, 파란 집. 동네 한 바퀴 돌게. 동네 한 바퀴, 한 바퀴 돌게.
왼쪽으로 나간다.
붙으면서 나왔다.
하나 더 있는데?
안 돼, 내가 딜해야 되는데.
차 온다, 차 온다. 차 타, 차 타고 온다, 차 타고 온다.
개웃겨.
프라이팬 뭐야?
아. <laughs>
잡아줘, 잡아줘. 뭐해, 잡아줘.
아니, 나 총알 갈고 있었어, 오빠.
왜 안 죽어?
개웃겨.
아니, 나 총알 갈고 있었어. 아, 바꾸모.
언니.
아, 바꾸모 졸라 웃겨.
아. <laughs>
오빠, 잠깐만.
택시.
음, 맛있다.
아유, 무지성 파밍하는 거 봐라.
<laughs>
아이고.
맛있다.
차 있지?
없는데요?
<laughs>
아.
개웃겨. 오빠 그거 타도 괜찮겠어?
무단횡단 중.
괜찮아.
어.
택시.
<laughs>
바로 타주고.
그럼 오른쪽 바깥에 나와 있다. 둘, 둘, 둘.
아야! 아, 나 죽어!
괜찮아? 내 각벌로 좀 무지성 각벌리기.
예.
각별하게 살리는 중.
아!
이야.
나이스.
어.
오빠 잠깐만. 뭐야?
아.
다른 팀 있다 옆에.
갈집 안 끝났지?
갈집 있어, 갈집 있어.
아이고.
<laughs>
후라이팬질하게. 오빠 집에 다른 팀 있다.
안 돼! 안 돼!
오빠 다른 팀 있다. 다른 팀 있다.
안돼, 안강 나왔어.
오면 살려 진짜 오면 살려. 아니 언제 저까지 뭐 언제 저까지 그거 했냐?
안 돼. <laughs>
아 까먹었어 알토님.
근데 못 알아. 근데 못 알아들으면 못 알아 못 알아들으면 넌 신혼이긴 했어, 그거 살짝.
싸우다가 까먹었어. 그니까 그치?
아, 그래?
사운드.
뭐야? 다들 역시 어른이구나.
너 아가야 이 새끼야?
어, 오른쪽 방인 것 같은데 일 층 간다?
어?
눈치가 <laughs> <laughs> 개웃기네.
우리가 여기에 있다고 알려볼까, 뮤즈 형? 는 드립이고요.
뭐라고?
왼쪽 고래도 있어.
왼쪽 기, 저 기절함 저 시, 저거 저거 킬 뺏어 먹을 수 있음.
아, 어, 어, 나보다 더하네. 와.
오빠 저 기절 두, 두 명 기절 두 명.
와.
어디 어디?
기절 두 명이긴 해.
저 왼쪽 왼쪽 오빠.
먹을까?
그 왼쪽, 왼쪽
저거 먹을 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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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래.
있음.
에라이.
먹어 먹어.
아몰랑.
아 하나 못 먹었다 까비. 저 앞에 보인다. 오빠 저거 쏘자.
쏘자 뜨뜨야 저거.
오빠 저거 쏘자. 오! 오
나이스.
이야, 드리프트 시뮬레이션 아주 좋았다, 이거.
뭐야. 와.
원래. 어, 수력이 아주 진짜 맞으면 아프구나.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퉁탕, 퉁탕, 퉁팡.
오빠 앞에 나무 붙었다. 경유트.
이쪽. 어, 레토나 나무, 픽처 나무.
해우소에 붙었어.
픽처 나무 있었어, 픽처 나무.
그거 어디야? 이 나무에 있는 거야?
그래, 있어.
응 그렇다.
잠깐만. 돌산 고래도 있거든? 형?
어?
어?
와!
수류탄 뒤에서 날라왔어.
아니 아니.
죽일 수 있어.
앞에서 날라왔어?
아, 앞에서 날라온 것 같은데?
아야 아야!
아야 아야.
확킬, 확킬, 확킬. 나 확킬 안 치면 진짜.
내 거에 수류탄 있다. 수류탄 네 개인가 있다.
나 사티어야. 뭔가를 바라지 마.
나 너무 찝찝할 것 같아. 확킬 안 치면.
저거.
아 이런.
미치겠다, 이거.
아이 짜증나네.
아, 살린다. 아이.
아, 다 튀어왔네. 방금 죽은 거.
아, 사 티어다. 아, 비열 사 티어.
까비.
<laughs> 다 튀어왔네.
아야.